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옆에 테이블 사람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좀 이번에 인사를 좀 다르게 오글오글하게 사랑합니다 이렇게. 네. 네, 우리 여러분도 지나고 있죠. 가을의 문턱에서 오늘 우통찬 14기 조국반 번성하면서 우리 13기 중국반 번성하는 날입니다. 참 좋은 날입니다. 그동안 우리 3개월 동안 우리 15기 오전반에서 승리하신 우리 내일 이거 순서지가 나왔는데 심이라창이라고 돼 있길래 내가 김희선 선생님한테 심이 라창이 아니라 라창이에요. 나야 라야 <laughs> 하고 한참을 헷갈렸는데 그 의미를 듣고 나서 너무 좋았습니다. 심이라창. 좋습니다. 우리 심이라창 위해서 박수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포커스는 우리 심이라창에 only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저 뒤에 와 계신 분들은 다 들러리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들러리. 자, 우리 한 번 더 우리와 같은 박수로 사랑합니다. 우리 옆 사람을 축복하며 너리 하나님의 만드신 작품, 만드신 작품 하나님 형상 따라 아름답게 하셨네. 너는 하나님의 만드신 작품, 너리 하나님의 만드신 작품, 만드신 작품 하나님 형상 따라 아름답게 하셨네. 우리 옆 사람을 바라보며 너리 하나님의 만드신 작품, 만드신 작품 하나님 형상 따라 아름답게 하셨네. 우리 한 번 더, 너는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 사랑의 통로. 우리 옆 사람을 바라보며 너의 삶을 통해서 그 사랑 흘러가리. 우리 한 번 더 축복하십시다. 너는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 사랑의 통로, 너의 삶을 통해서 그 사랑 흘러가리. 축복의 박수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오늘 참 감격스럽습니다. 우리 우통찬이 다시 시작한 지 7년이 되었습니다. 7년이 되었는데 그동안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서 15기 시미라창에 우리 목사님을 보내주셨습니다. 네, 역시 목사님이 없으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생기가 돋아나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목사님을 좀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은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 목사님을 통해서 그 사랑 흘러가리. 목사님을 향해서 축복의 손을 길게 열고 축복하겠습니다. 목사님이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 목사님을 통해서 그 사랑 흘러가리, 그 사랑 흘러가리. 목사님은 하나님의 만드신 작품, 목사님은 만드신 사람을 하나님 형상 따라 아름답게 하셨네. 우리 크게 축복의 박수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목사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예! 화이팅입니다. 우리 김희선 선생님한테 우리 박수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 김희선 선생님의 우리 김두순 목사님 애제자입니다. 네, 너무 멋집니다. 힘차게 박수하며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주님의 도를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주님의 길로 행하리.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주님의 길로 행하리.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우리 한 번 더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주님의 길로 행하리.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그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할렐루야! 우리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해 주님의 사랑, 감사해 주님의. 우리 한 번 더 고백하십시다. 감사해요. 감사해 주님의 사랑, 감사해 주님의 은혜. 목소리 높여 찬송이 영원히 찬양해요. 영원히 찬양해요. 나의 전부이신 나의 주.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 주님의 사랑, 감사해 주님의. 우리 허밍으로 우리 한 번 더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 주님의 사랑 감사해. 주님의 은혜. 우리 옆 사람의 손을 잡고 한 번 더 감사해요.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요. 감사해요. 주님의 은혜. 목소리 높여서 목소리 높여 주님을 영원히 찬양해요. 영원히 찬양해요. 나의 전부이신 나의 주님. 우리 감사하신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우통찬의 단장님, 우리 김정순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루의 일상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찬양이 하나님 귓가에 울리길 바라는 마음으로 시작했던 우통찬이 어느덧 14기까지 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더딘 걸음이지만 용기 내어 기타를 시작하게 하시고 3개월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보내주신 선물 같은 공동체가 있었기에 이 자리에 있음을 고백하며 찬양합니다. 긍휼의 하나님, 우리들이 살아가는 일상과 소그룹 가운데도 받은 사랑 흘러보내게 하시고 춥고 소외된 곳을 따뜻함으로 물들이게 하옵소서. 깊은 한숨과 눈물 차오른 일을 마주할 때마다 주님 앞에 머물며 기도와 찬양으로 풀어낼 수 있게 하시고 예수님과 특별한 하루를 만들어내는 승리가 있게 하옵소서.
팀별로 찬양 시간 가운데도 주님의 은혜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게 하시고 한마음으로 연합하는 가운데 주님을 향한 깊은 감사와 사랑이 담긴 찬양으로 드려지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우통찬 가족들이 먼저 예배의 승리가 인생의 성공으로 만들어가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흐트러진 마음이 주님의 시선으로 조율되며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더 깊어지게 하옵소서. 주님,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부어주시옵소서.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셔서 주님이 기뻐하신 시간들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분주한 삶을 뒤로하며 애쓰고 수고한 손길들의 섬김을 기억하여 주시고 삶의 자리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로 풍성히 채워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 되시고 찬양의 이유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지난번에 우리 모퉁이돌 우리 봉헌 찬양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 올려드렸는데 우리 모퉁이돌이 거의 보면 우통찬의 조상이라고 봐야죠. 조상 같은 분들이 저기 이렇게 뒤에 딱 분홍색 셔츠를 입고 앉아 있으니까 오늘 왠지 이 공간이 든든한 것 같습니다. 우리 모퉁이돌 위해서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격적으로 우리 번성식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부 사회를 맡은 사람이 있습니다. 우통찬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조직 하나만큼은 정부의 조직만큼 아주 막강한 조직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 우통찬의 교육팀장을 맡고 계신 분인데요. 우리 세계적인 사회자 우리 김희선 집사님 소개합니다.
<laughs> 세계적인 사회자가 안 계셔서 제가 오늘은 <laughs> 제가 소소하게 맡았습니다. 괜찮으시죠? <laughs> 네, 반갑습니다. 저는 4기 하임스텔라의 김희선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